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오늘 토요일 주말이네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하늘이 저 구름이 한 점이 없죠. 진짜 구름이 한 <laughs> 점이 없네요. 제가 <laughs> 헛웃음이 나옵니다. <laughs> 아까 아침 일찍이 <laughs> 비가 왔거든요. 소낙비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제가 밤에 잘 때 자기 전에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잤거든요. 근데 비 소식이 없어요. 그런데 아침에 보니까 완전히 비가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을 틀어주러 나왔습니다. 이슬이 다 맺혀 있는데요. 물보석이. 물을 지금 다 머금고 있습니다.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아유, 참 날씨가 가늠할 수가 없어요. 누가 비 왔다면 진짜 거짓말이라 그럴 것 같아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저께 비 오고 난 뒤에. 10월 날씨 같지 않은 날씨입니다. 더 그 덕에 날씨 변화가 심하니까 아이들은 정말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쪽 자리에는 조금 불편해가 저쪽 자리로 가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거 안 하던 그 뭐야 이거 셀카봉으로 하면 이거 꼽아놨더니 아예 불편해가 안 될 것 같네요. 잠시만요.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날씨가 정말 거짓말 같은 날씨네요. 참. 물 트는 것도 며칠 전에도 요러 가지고는 물 트느라고 앞뒤 다니면서 힘들었는데 또 요렇게 비가 왔다가 금방 그치고 그럽니다. 이 손으로 하면은 손이 아파 가지고는 이 전동 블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리를 조금씩 옮겼습니다. 아유, 조금이 추비바니가 웃자라 가지고는 하나 있던 추비바니가 웃자라서 위에 커팅을 했거든요. 커팅을 했는데 자고는 나올 생각도 않고, 그래서 요거 진짜 쪼꾸미 5cm도 안 되는 쪼꾸미입니다. 쪼꾸미 하나 드려서 요 사이에 끼워뒀습니다. 요 작은, 그럴 때 진짜 쪼꾸미라서 쪼꾸미 <laughs> 아이들 그래 사이사이 끼워놨습니다.
요 습세실리스 금인데요. 2두짜리인데 하나는 안 좋아서 떼어내고 요 한 개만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요 아이는 완전히 아무래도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여기 호피복랑금 여름에 다 떨어져 가지고는 얘들도 요 바깥에 내놔야 살이 찌더라고요. 근데 비를 지금 수시로 맞아 가지고는 지금도 물기가 이래 차 있는데, 비가 많이 이래 오랜 시간 오진 않았는데 잠깐 동안에 완전 소낙비가 쏟아지니까 장대비가 쏟아지니까 물 먹은 양은 제법 된 것 같아요. 어떡할까요? 다빈치 코드는 진짜 예쁩니다. 이거 진짜 핑크핑크 색감이 너무 예뻐요. 요거 레드벨벳 말고 또 있는데 그거 찾으니까 안 보이네요. 잇꽂이 해가지고 제가 키운 아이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아, 요거 스노바니. 요 스노바니가 잇꽂이로 큰 아이. 진짜 먼지 형체도 없이 가늘가늘 했던 아이 아까웠어. 여기 한 몸이거든요. 잇꽂이 있는데 한 몸이 이렇게 조롱조롱 나와서 아까워서 요 밖에 내놨더니 원래 살이 쪘습니다. 햇빛이 좋은데 또 비 오고 나면은 또 이렇게 탈까봐 또. 요 제스타 요거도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 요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리 물이 먹었는데 지금 해가 이렇게 반짝한데 얘들 완전 화상 입기 딱 좋습니다. 여름 애써가지고 키워놨는데 순간에 완전히 화상 입고 훅. 모양이 또 화상 입고 모양이 이상해지면은 걔가 자꾸 신경 쓰여서 보기가 싫잖아요. 요거는 이게 뭐지? 아미스타 같지 않은 아미스타. 자리를 조금씩 이동을 했습니다. 요거 애성, 원종 애성. 요것도 나름 묵둥인데 웃자라면 조금 안에서 맨날 웃자람이 심해서 잘라서 다시 꽂고 잘라서 다시 꽂고 지금도 웃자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떨어져 나가는 건 꼽아주지도 않고 이러고 있네요. 이게 라일락인데요. 라일락이 영 신통치 않네요.
날씨가 따뜻해. 해가 올라오니까 진짜 따뜻하네요. 요즘 저녁에는 진짜 추워서 옷을 두껍게 입지 않으면은 추워서 보일러도 틀고 합니다. 문은 진짜 아예 열어놓지를 못합니다. 베란다 나오기가 싫어요. 밤에는. 물이 완전히 요 문스톤이 안에서는 진짜 물 안 들더니 요 밖에 뒀더니 이렇게 핑크핑크 물이 들어오네요. 문스톤 자리를 조금 바꾸고 요 신입이들 요 몇 개 좀 굳혀지라고 내놨습니다. 물은 저 전동 블로로 트는 걸로. 요게 요 하울리아인데 군생으로 한번 키우고 싶어서. 하울리아 굳힌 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내는 아이는 보내고 또 신입이들 이쁜 아이 보면 또 드리고 싶고 어쩔 수 없습니다. 오, 예쁘네. 휴밀리스 있는 게 완전히 뿌리가 상해가지고 여기 수영이 예뻐서 붙여지라고 이렇게 내놨습니다. 이렇게 뜨거워가지고 지금 모자도 쓰고 하긴 했는데요. 저는 요 걸이대 뚜껑을 요 비닐막을 다 걷었거든요. 가을에는 비가 이래 오랫동안 오진 않으니까 잠시 여름에 비처럼 뭐 장마비 하루 종일 온다든가 이런 게 드물잖아요. 계속 장시간 내리면은 덮어주겠지만 그래서 다 걷었거든요. 걷었는데 비가 이렇게 수시로 오면 다시 또 씌워야 될 것 같아요. 추우면 어차피 또 씌워야 되긴 하는데요. 날씨가 더 추워지면 완전 똥개 훈련입니다. 똥개 훈련. <laughs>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아침에는 완전 느닷없이 엄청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는. 이렇게 몇 개 보여드립니다. 인사드리고, 요거 퍼스트레이디, 요 프릴이 참 예쁜데 자리 차지를 많이 하니까, 자리 차지를 해가지고 옆에 간섭이 심하니까 유지하기가 참 힘들어요. 프릴이 저쪽에 캉캉이 있는데 너무 커서 조금 작은 문에다가 옮겨야 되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캉캉하고 뭐 파피스 로즈하고 요런 아이들은 참 이쁜데, 요 난간에 있는 아이들 잠깐 들였거든요. 들어왔거든요. 요 난간에서도 햇빛이 이래 좋으니까 난간에 내놓지 않을 수 없죠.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낮에는 진짜 따뜻하네요. 근데 주말까지는 날씨가 밤에 보니까 거의 뭐 한 12도? 11월 날씨입니다. 11월 날씨. 이쁘기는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면. 요 모습 보려고 여름 내내 고생을 했겠죠. 요거 피치스 앤 크림 요렇게 예뻐진 적이 잘 없는데, 요 아이는 로제트 수영은 뭐라 그러지? 요 로제트는 이쁜데 로제트 말이 잘 안 되네. <laughs> 근데 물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비 맞아서 그런지 물이 진짜 예쁘게 보입니다. 예쁘네, 예쁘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인사드립니다. 주말 행복, 주말 요즘 단풍 구경이 한참이잖아요. 단풍이 아직 들진 않았는데요. 오늘 어떤 방송에서 보니까 설악산에 저 산간지역은 눈발도 내렸대요. 이제 추위가 점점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위에 지방도, 저희 지역도 비교적 좀 추운 지방이죠. 뭐 인천이니까. 이렇게 아이들 예쁜 모습 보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